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은퇴 후 귀농 절대 받으면 안되는 농업 지원사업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업은 정부 지원사업이 타 분야보다는 많습니다. 이는 타 산업보다 어려우니까 지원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원이라고 무조건 좋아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퇴 후 귀농 받으면 안되는 지원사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받으면 안되는 지원사업 다섯 가지. 첫 번째, 영농도우미 지원사업. 두 번째, 단체로 지원하는 사업. 세 번째, 융자 지원사업. 네 번째, 보조해주는 작목을 선택해서 지원받는 사업. 다섯 번째, 시설, 즉 하우스 설치 등 지원사업입니다. 첫째, 영농도우미 지원사업입니다. 병원과 경찰서는 안 가는 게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영농도우미 지원사업은 영농을 하다가 사고나 질병으로 영농을 연속할 수 없을 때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오 헥타 미만의 농업인은 삼 일 이상 입원을 하거나 이 주 이상 진단을 받았을 때 지역농업에 신청하면 하루 팔만 원, 십 일간 도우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보조 칠십 퍼센트, 자부담 삼십 퍼센트로 농가에서 도우미를 미리 선정해서 가시면은 우선적으로 선정해주는 제도입니다. 이 사업은 안 받으면 안 받을수록 좋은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농사 일은 많은 사고가 따릅니다. 절대 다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두 번째, 단체로 공동 지원을 하는 사업은 안 받는 게 좋습니다. 은퇴 후 귀농하신 분은 지원에만 눈이 팔려 법인을 만들어 지원을 받고자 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서로 사람은 다릅니다. 나이 들어 이런 사업은 서로 의견이 달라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성공하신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젊은 분들은 회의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았습니다. 서로 의견이 맞지 않을 때 수십 차례 의견을 조율하고 이렇게 해서 맞춰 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연세 드신 분들은 이게 잘 되지 않습니다. 민주주의의 맹점은 다수가결의 원칙입니다. 다섯 분이 법인을 만들면 세 분만 오케이 하면은 추진을 하게 됩니다. 그럼 두 사람은 항상 불만을 가지게 되며 세 사람 중에 또 두 사람의 의견이 맞으면 또 한 사람은 불만을 가지게 됩니다. 결국은 서로 의견 조율이 어려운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동안 오랫동안 어, 서로의 인간관계도 알고 이런 분들끼리 모이는 현지 농업인들은 가능하겠지만 우리 귀농은 아직까지 서로의 인간관계도 모르는 처음 만난 분들과 이런 사업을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세 번째, 은퇴 후 귀농은 융자 지원 사업은 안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귀농 창업 자금을 삼억까지 융자를 해줍니다. 오 년 거치 십 년 상한으로 매년 연리 이 퍼센트로 지원을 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은퇴 후 귀농은 절대 받지 마십시오. 농업은 기술입니다. 그리고 소득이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가격이 좋아도 언제든 폭락할 수가 있습니다. 삼억이라는 이자는 연 육백만 원이며 오 년 후는 원금과 함께 이천육백만 원을 상환해야 합니다. 빚 갚기가 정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간은 잘 흐릅니다. 잠시 십 년이 흘러갑니다. 나이 들어 빚 갚는다고 고생고생 하면서 행복을 위한 귀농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보조해 준다고 그 작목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농업은 기술과 자본입니다. 취미, 내가 할 수 있는 일인가, 주위에 멘토가 있는가 등을 잘 알아보고 선택하셔야 합니다. 지원해준다고 그 작목을 선택하는 것은 실패의 원인이 됩니다. 다섯 번째, 시설 설치, 즉 하우스 등 보조사업은 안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시설 하우스의 지원은 오십 퍼센트 보조, 오십 퍼센트 자부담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시설의 규정이 정해져 있어 이 매뉴얼을 따라야 합니다. 중고는 물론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업체에 맡겨 일을 하게 되는데 인건비 등 부가비용이 자부담을 능가하게 됩니다. 차라리 자부담으로 하면서 중고 자재를 활용하고 자기 노동력으로 이렇게 일을 추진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자부담 금액으로 지을 수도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영농에 실패를 해서 소득을 올리지 못할 때 이 시설은 폐기 처분을 해야 하는 제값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원받을 시 계획을 잘 검토해서 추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은퇴 후 귀농 받으면 안되는 지원사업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지원사업을 신청하면은 예산보다도 신청 인원이 많아 확정이 되지 않는 때가 많습니다. 지원사업을 신청 시에 확정될 수 있도록 준비하기에 대해서 영상을 다음번에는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 귀농 TV 많이 구독 시청해 주시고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